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유일하게 앵콜 요청까지 받게 된 한소년 그대를 생각하는 것만으로 그대를 바라볼 수 있는 것만으로 그대의 이름을 부르는 것만으로도 눈물이 흐르고 냈었던 그날들 잊어야 한다면 잊어지면 좋겠어. 부질없는 아픔과 이별할 수 있도록. 잊어야 한다면 잊어지면 좋겠어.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글. <laughs> <laughs> 여러분은 이 부대 어떻게 보셨나요?